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고속 시외버스 등을 포함한 노선버스는 간혹 유로 파이브와 같은 구 세대 차량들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구형 차량들을 신차로 대체하는 등 일선에서 퇴역함에 따라 그 개체수가 줄어든 것입니다. 신차를 도입하기 위해선 당연히 제작사 측에 주문하고 일정 기간을 기다린 다음 차량을 인도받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대 들어 신차 하나 인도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고속 시외버스나 광역버스 운수사 등이 그것도 현대자동차 그룹의 디젤이나 씨엔지 모델을 주문하고 인도받기까지 이, 삼 년 정도 걸린다고 이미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혹여나 당장 신차라도 급하게 필요한 상황이 찾아온다면 이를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찮아진 겁니다. 그런데 차량 운용과 관련해 노선버스가 영업 운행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지금보다 더 늘려야 한다는 주장이 이번 연대에 제기됐습니다. 이번 시간 이 영상에서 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내구연한, 즉 차량. 흔히 노란색 번호판을 달고 운행하는 차량은 영업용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사업체가 존재하고 지정된 스케줄에 따라 승객을 운송하는 영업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노선버스도 당연히 영업용에 해당하며 우리나라에서 지정된 규정에 따라 일정 기간이 되면 영업일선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똑같은 대형 버스지만 적어도 흰색 바탕으로 된 번호판과 같은 자가용이면 내구연한 규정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유로 파이브 기준이 적용된 디젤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은 해당되고 사용 연장을 여러 차례 통과한 차량이면 이천십사 년 십이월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적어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는 영업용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그렇게 잘 보이지 않고 이것보다 좀 더 일찍 퇴역시키는 경우가 흔한 편입니다. 더욱이 횟수가 꽤 많이 찬 차량의 경우 오래됐다는 이미지를 지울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차량 상태는 출고 초기와 비교했을 때 더 예민하게 살펴봐야 하는 문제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정비가 더욱 꼼꼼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오래된 차량은 언제 어디서 무슨 문제가 터질지 모른다는 겁니다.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 현대자동차 그룹의 디젤이나 씨엔지 신형버스를 주문하고 인도받으려면 이, 삼 년 정도를 기다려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현대유니버스 디젤을 주문한다고 가정할 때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대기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차량 주문은 당연히 미리 해야 하기도 하지만 현재 현대자동차에서 생산하는 버스 가운데 전기버스에 해당하는 일렉시티 단층형의 경우에는 팔월 중 나온 보도에 따르면 대기기간 고작 이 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주문하면 겨울이 다가기 전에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시내 마을버스로 쓰이는 전기버스와 비교했을 때 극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디젤이나 씨엔지 고급 좌석 버스가 이처럼 대기기간이 길어진 경우는 우리나라 버스 역사를 통틀어 놓고 봐도 본 적 없을 정도. 이런 현상은 이천이십 년대 대우버스 국내 공장 정리 행보 이후 현대자동차 그룹으로 주문량이 쏠리는 경우가 발생함에 따라 보이게 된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대우버스가 아무리 질 문제로 인해 평가가 좋지 않고 또 예전에 많은 고객들이 등을 돌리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결국 대우버스를 주문하는 운수사들은 남아있었기 때문에 발주가 분산되고 부담은 적었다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적어도 우진산전 전기고급 좌석버스라도 도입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지 않은가. 완충까지 소요되는 시간이나 충전 인프라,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전기버스 자체의 운행 효율 등 해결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으며 아직 전기버스는 광역버스나 초단거리 시외버스에서만 증명된 셈입니다. 더불어 아직 전기 고급 좌석버스는 국내에서 완전한 국산으로 출시된 모델이 없습니다. 상황이 이러니 고속 시외버스는 디젤을 택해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 들어 갑자기 벌어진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장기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외와 시내버스 등 노선버스의 내구연한을 연장하도록 개정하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내용에 따르면 시내나 시외 노선버스 차량 규정을 연장해서 전기나 수소버스는 최대 십육 년, 씨엔지와 디젤버스는 최장 십사 년까지 확대하는 겁니다. 이 법안이 추진되려고 하자 자동차 업계와 산업통상자원부가 반대하고 나섰는데 버스들이 최대 십일 년 운행을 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부품 내구연한 초과로 인해 안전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을 거론했습니다. 추가 보증기간 확대와 신규 차량의 부품 내구성 상향 요구로 인해 제조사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도 언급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대 들어 이슈로 떠오르기도 한 중국산 전기버스에 의한 잠식 우려도 이유로 내세웠습니다. 환경부 역시 디젤버스가 차량이 연장되면 미세먼지 배출 증가와 친환경차 전환 역행 등이 우려된다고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보이는 차량들 가운데 관리가 소홀한 차량들도 운행되는 경우도 보이고 있습니다. 연식은 아무래도 상관없을 수도 있겠는데 아직까지 내구연한 만료까지 기간이 좀 남아있는 차량들 가운데서도 흔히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인다는 말을 하기에도 무리 없는 버스들도 있습니다. 단순히 부품에서 비롯된 문제면 교체를 해서 해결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욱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내구연한 규정상 아직 좀 더 운행할 수 있는 버스들 가운데서는 부품 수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제대로 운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알려지기도 합니다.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아니면 부품 수공급이 원활하지 못해 정비나 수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조기 대폐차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용 버스는 누적 운행거리 백만 킬로미터를 그리 어렵지 않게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편도 운행거리 이백 킬로미터인 노선을 한 버스가 운행한다고 가정할 때 오천 차례를 반복하면 백만 킬로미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거의 매일 몇 차례 왕복 운행까지 하면서 차량을 사용하는 것도 감안하면 버스에 가해지는 조건은 좀 혹독하기도 합니다.
평상시에는 차량을 좀 가볍게 쓰면서 혹독하지 않은 조건에서 주로 운행하고 관리도 준수했다면 수명은 좀 오래 갈 수도 있겠다고 하겠지만 버스는 그런 차량이 아무래도 아닙니다. 개정 법안이 이전에 그만큼의 혹독한 조건을 다 겪고도 대략 십 년 뒤의 시점이 됐을 때 상태가 나쁘지 않을 만한 퀄리티가 나와야 기본 내구연한을 어느 정도라도 연장할 수 있을 설득력이 부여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노선버스는 기본 내구연한을 채우고 나서 바로 대폐차에 들어가는 경우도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급하다면 중고버스라도 구매해서 곧바로 도입하는 것이 답이 아닐까 해도 영업용 차량은 어디까지나 차량 생산 시기를 기준으로 내구연한 만료까지 남은 기간이 계산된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차량이 오래된 것과 관련한 문제는 비단 버스뿐만 아니라 열차도 피할 수 없습니다. 도시철도에서도 발생하고 있는 문제지만 시외로 나갈 때 이용하게 되는 기차도 노후화에 따라 퇴역해야 하는 차량이 있으니 바로 무궁화호 객차, 그리고 그것을 새마을호나 관광열차로 개조한 것들. 우리나라 법령상 철도 차량의 내구연한은 없어졌다고 하지만 기대 수명은 주변에서 언급됩니다. 무궁화호로 주로 쓰이는 객차 종류는 이십오 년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가장 나중에 생산된 객차는 이천삼 년식입니다. 흔히 리미트 객차로 불리는 종류인데 이 종류는 이천 년부터 생산됐기 때문에 기대 수명 시기가 일부는 끝났습니다. 리미트 객차 생산 시기 전에는 대우중공업과 한진중공업 등에서 생산한 이런 객차로 최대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생산됐으며 아무래도 신차로 대체가 필요할 만한 종류입니다. 참고로 새마을호나 관광열차로 개조한 것도 결국 그 원판은 무궁화호 객차였기 때문에 일선에서 활약 가능한 시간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무궁화호 객차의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동력분산식 전기동차 아이티엑스 마음이 그 바통을 넘겨봤죠. 그런데 이 차량 스케줄이 늦었습니다. 본선 영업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루어졌다고 하지만 아직도 납품을 못한 편성들이 수두룩합니다. 당연히 무궁화호 분량만큼 대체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과도 같고, 그리고 제작사인 다원시스발 지연을 지금으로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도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상황입니다. 제작에 차질이 생겼으니 노후된 무궁화호 대체 일정도 꼬이는 것입니다. 차량 상태는 나쁜데 기대 수명을 한참 넘어서 운행하는 건 아무래도 한국철도공사 입장으로서도 무모하다는 건 알고 있을 겁니다. 참고로 씨디씨 동차를 무궁화호로 개조한 알디씨가 퇴역한 이후 한동안 공백이 발생한 구간도 있었다는 점을 언급해야겠는데, 지금처럼 동해선이 영덕 삼척 동해간이 이어지기 전 영덕 포항간만 운행하는 무궁화호가 이천이십삼 년 없어지면서 해당 구간에서 다니는 열차를 볼 수 없었습니다. 다른 동차가 이것을 바로 대체하면 했겠지만 그 당시에만 해도 아이티엑스 마음은 데뷔 초기였던 데다 도입 편성수는 현재보다 적었고, 누리로의 경우 원래부터 편성수가 너무 적어 한쪽 구간에서 조그만 운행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구간을 챙기기가 어려웠다는 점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